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욥기 33장입니다. 엘리후가 욥에게 대해서 책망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엘리후는 앞선 세 친구와 같이 욥이 당하고 있는 재난이 욥의 죄악 때문이니 회개하라 하며 정죄하지는 않습니다. 엘리후가 욥에게 하는 말의 요지는 사람이 설령 죄를 멀리하고 선행을 아무리 많이 행했다 해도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수 없다는 겁니다. 선행을 이렇게 많이 했으니 나를 잘 봐주셔야 한다 하는 말 같은 것은 꿈도 꿀 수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과는 전혀 차원이 다른 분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선행이나 악행은 같은 사람에게는 영향을 줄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을 좌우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람의 선행을 기뻐하시고 또 상을 주시고 사람의 악행을 싫어하시고 벌을 주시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 사람에게 과분한 일이라는 겁니다. 욥이 고통 가운데서 그토록 기도하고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시지 않은 것은 무죄한 내가 왜 이런 고통을 당해야 합니까? 라는 욥의 항변이 전혀 이치에 맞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무지의 소치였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엘리후 역시 고난당하는 욥에게 위로를 전하지 못한다는 면에서는 엘리바스, 빌닷, 소발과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만 그의 말은 충분히 동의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인간과는 차원이 다른 분입니다. 하나님은 높이 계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리를 굽혀서 사람의 말을 들어주시고 사람과 눈높이를 맞춰주시고 잘했다고 웃어주시고 못했다고 화를 내시니까 하나님을 사람 수준 비슷한 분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33장부터 37장까지 이어지는 엘리후의 말을 가만히 읽다 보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까마득한 간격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위치 파악을 좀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사람은 땅에 있습니다. 내가 아는 지식, 내가 겪은 경험이라는 것은 창조주이시며 통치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먼지 같은 것입니다. 티끌 같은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피조물이 자기를 지으신 창조주 앞에서 몸을 낮추고 말을 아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크심과 사람의 작음을 인정하고 겸손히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고 따르는 삶이 복된 삶입니다.